자, 리카온 촬영 나올 거야 이제 분명히. 멸종위기에 처한 리카온. 에릭, 오랜만이네요. 리카온의 서식 상황을 조사하고 싶은데 그들의 사냥 모습을 찍어줄 수 없을까요? 리카온이 사냥감을 노릴 때에는 동료와 함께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지구력으로 상대를 추격한답니다. 말하자면 마라톤 선수인 거죠. 리카온이 사냥을 할 것 같은 장소를 미리 알고 있다면 편할 텐데 말이죠. 이번 의뢰는 리카온의 사냥하는 모습을 찍는 거죠. 초라의 협곡에 가면 다시 볼 수 있을지 몰라요. 리카온을 발견하면 곧바로 알려줄게요. 갑시다, 리카온 찍으러. 자고 일어나면 하는 게 아침 드라이브. 얘네들 밥은 먹나? 아, 톰슨 가젤요? 야, 모르는 동물이 많아요, 우리가. 이 게임이 <laughs> 교육용 게임이라니까, 어떻게 보면. 잘 만들었어, 게임 자체가. 그냥 사냥 나오면 다 찍나봐. 나중에 사자나 뭐 사자 나오면 사자 사냥, 사냥하는 거 찍어라 하겠지, 백 퍼센트 맞죠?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아, 근데 황로 사진을 못 찍겠다, 떠나서. 야, 이 황로들은 날아다니기만 하고 내려오질 않아요, 이것들이. 뭘 내려와야지 사진을 찍는데. 무슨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, 이것도.
날아다니는 모습 찍어도 되나 저거? 먹이, 당연히 먹이 있으면 내려오겠지. 뚱뚱. 자, 이제 리카온 찾아, 리카온. 음, 바로 찾았네. <laughs> 초스피드, 초스피드. 아, 리카온이에요. 또 임팔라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냥하는 모습을 찍을 찬스예요. 제가 운전할게요. 에릭은 촬영을 해줘요. 오케이, 오케이. 또 달리는 차량에서 촬영 시작됐네. 리카온이 사냥하는 모습을 촬영하라. Big game number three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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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달, 달린다, 달린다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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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아우, 야야야, 야야야, 야야, 운전 똑바로 해. 이씨. 아우, 긴박하구만. 오케이, 한 마리 지금 떨어졌죠? 아우, 잘못 찍었다. 어, 잘 찍어, 잘 찍었어, 씨.
야, 그냥 다리를 물어서 못 움직이게 하네. 그러니까 한 명이, 야, 애들이 얘네들은 목을 안 무네. 무서운 거는 그냥 목을 물어서. 야, 이게 베스트라고? 아, 베스트 사진 이상한데. 리카온의 무리는 협력해서 사냥한다고 하던데 노린 사냥감 끝까지 추적하는 집념이 굉장하네요. 그러니까 보통 야생동물 사냥할 때 그렇잖아요. 목을 물잖아. 아예 숨통 끊으려고. 쟤네들은 보니까 어이씨, 다르게 사냥하네. 리카온 무리는 목을 안 물고 그냥 살아있는 채로 이렇게 뜯어먹네. 잔인하게. 야, 리카온한테 걸리면 안 되겠다. 고양이과가 그런가? 얘네들은 개과잖아요. 방금 리카온은. 개과들은 목을 안 무는갑다. 또 하나 새로운 지식을 배웠네. <laughs> 야, 그 아무리 그래도 그걸 물겠어? 야, 황로 있거든. 황로 찾, 찾았다 찾았다. 야, 안 믿는 거 보세요. 야, 그걸 어떻게 믿어? 누가 믿어 그 말을? 믿을 수가 없잖아 그 말을. 아, 여기서도 물 뿌리네? 아, 황로 어디 갔냐 또. 아까 있었는데. 야, 진짜 야, 걔들이 그걸 문다고? 그, 그 변태야, 변태계 아니야 걔?
와, 황로 사진은 진짜 찍기 힘들다. 앉아있는 황로 사진 왜 이렇게 찍기 힘드냐? 내려앉은. 아니, 여기 날아다닌 건 많으면서 씨. 이 펠리칸이잖아. 이건 펠리칸. 황로 아니건 이거 펠리칸, 펠리칸. 와, 저기 저 저 저 저기 있다. 아이고 멀다 씨. 야, 찾아 찾아 찾았어. 근데 아, 근데 저까지 갈 자신이 없다 씨. 어, 없다. 어, 저기 있었는데. 어? 아, 황로 사진 찍기 진짜 헬이네 씨. 와, 야 진짜. 이러면 황로들도 이동하겠다 맞죠? 돌아가자. 아, 쟤는 저기서 움직이질 않아. 아, 좀 움직여주지 저거 씨. 관찰만 하는 거 봐 씨. 내 뛰어오는 게 힘들게. 알았어, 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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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갈게요. 저 갈게요. 펠리칸이잖아요. 저기 있는 건 분홍 펠리칸이에요. 야, 펠리칸을 보려는 게 아니야 내가.
또 황로들이 있긴 하거든 여기. 아, 근데 얘네들이 내려올 생각이 없는 것 같다. 황로들이. 맞지? 황로들이 안 내려와. 이 사진은 어떻게 찍지? 그냥 찍으면 되나? 어, 야, 황, 황로 찾았다. 아이, 모르겠다. 야, 이 사진 되려나? 아니다, 야, 좀, 좀 기다려보자. 황로들 지금 많잖아, 맞죠? 야, 한 명은 내려앉겠지. 한 명은 내려앉을까, 여기서. 한 명만 내려앉으면 돼. 한 마리. 그래, 한 명이래. 한 마리만, 한 마리만. 아, 내려와 주세요, 제발. 아, 여기 너무 깊은데, 수심이. 펠리칸, 황로. 없다, 없다, 씨. 가자, 애. 없어, 없어. 가자. 도, 돌아가요, 이거. 이거 못 찍어, 못 찍어, 못 찍어. 일단은 사진 제출하고 안 나오면 뭐 어쩔 수 없다. 제출하러 가자. 아이고. 제발 깨지기를, 방금 찍은 사진으로.
뚱땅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제출합시다. 리카온이 사냥하는 사진 고객에게 보내두었어야. 보내려고 이제. 알았어, 말하지마. 보낼 거야, 보낼 거야. 이 자식 의심이 많아가지고 맞죠? <laughs> 배드 맛. 야, 그래도 깼다. 코끼리와 황로를 촬영하라. 야, 깼다 깼다 깼다. 씨. 몰라, 같이 도, 동료야 동료. 동료인데 쟤 하는 게 없어. 야, 앵글은 왜 그레이트밖에 안 뜨지? 아, 앵글이 좀 아쉽네. 오늘은 많이 힘들었죠. 하지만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. 내일도 일찍 일어나야 하니 이제 쉬세요.